네, 안녕하세요. 감재짱티비의 감재짱입니다. 오늘은 황태 일 번지, 자, 황태회관 맛자랑의 집. 네, 자, 이렇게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엠비씨에 방영된, 네, 황태회관, 황태회관에서 맛있는 황태 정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황태회관입니다. 여기는 대관령, 대관령 횡계에 있는 황태회관. 네, 황태회관의 황태 일 번지. 네, 오늘 선자령 산행하고 와서, 네, 맛집 황태회관에서 맛있는 황태 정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황태도 판매합니다. 자, 황태, 바짝 마른 황태, 황태회관에서 이렇게 특산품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자, 황태회관, 네. 자, 황태회관의 매장이 있어요. 황태도 팔고요. 네. 자, 오징어도 팔고. 네. 자, 이 황태도 있고 많네요. 자, 이렇게 황태.
아, 저것도 언니 저거 육수 내는데 저거 머리 좋은 거 아니야?
네. 이게 황태네, 황태. 자, 황태. 와, 황태 최고입니다.
아니, 육수 낼 때 머리 머리.
네. 네. 자, 이렇게 황태가 아주 바짝 마른 황태. 네. 자, 황태회관에서, 네, 황태 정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황태회관. 자, 이렇게 대관령, 대관령 횡계에서 유명한 집입니다. 황태 일 번지. 네. 자, 황태 일 번지 안으로 들어가서 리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큰 집입니다. 엄청나게 큰 황태회관. 네. 자, 이렇게 황태 먹고 싶다. 아주 굉장히 큽니다. 황태가 이렇게 아주 방송에 엄청나게 나온 집입니다. 아주 유명한 집입니다. 네. 야, 방송에는 다 나온 황태회관. 네. 와, 황태회관. 네. 자, 황태회관. 이렇게 시도 많이 이렇게 적어놨네요. 네. 자, 굉장히 큰 곳입니다. 네. 자, 아주 오늘 주말을 맞아가지고 아주 만석입니다. 만석. 네. 자, 이렇게 모복, 도복 음식점이고요. 아주 유명한 집입니다. 자, 이렇게 아주 유명한 황태회관입니다. 황태회관. 네.
아주 오늘 만석이네요. 네. 반찬을 이렇게 셀프로도 할 수 있고요. 아주 주방도 아주 굉장히 넓습니다. 아주 많습니다. 네, 오늘 아주 대박이네요. 네, 자, 자, 음식이 나왔습니다. 네. 자, 이렇게 황태구이, 황태구이가 나왔고요. 네, 이렇게 반찬이 식혜에다가 마늘장, 마늘종, 어묵, 파래, 이건 뭐 콩나물, 김치, 표고버섯, 나물.
어느 게 식혜예요? 하고 반찬을 이렇게 다.
네. 자, 이렇게 황태 구이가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두부국, 황태 두부국인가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오늘 선자령, 선자령 산행하고, 산행하고 우리 지인들이 함께, 네, 자, 함께 식사합니다. 네, 자, 맛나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황태구이입니다. 황태구이.
아, 내 거야?
<laughs> 황태구이. 황태불고기.
자, 여기라도 좀 덜어서 저쪽으로 넘겨줘.
자, 이렇게 황태구이와 황태불고기 이렇게 해서 맛있는 점심을 먹습니다. 오늘 선자령 산행하고, 자, 맛있게 드세요. 네. 많이 드세요. 자, 맛있게 드세요. 네, 최고입니다. 황태 일 번지. 자, 맛 최고입니다. 자, 맛 최고입니다. 황태 일 번지. 네. 자, 황태구이. 아주 맛있습니다. 네. 자, 역시 맛집입니다. 황태구이. 네. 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황태 불고기. 네, 황태를 넣어서 같이 불고기랑 같이 한 겁니다.
김치 양념으로 하는 거래.
황태 불고기. 네, 자, 황태 불고기.
안 해봤어, 처음이야. 김치 양념으로, 김치장도 그게 그 김치 양념 소스가 있거든.
자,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태 불고기입니다. 네.
내가 만들었던 거를 요번에 김장 한 박스 시켜서 하면서.
자, 황태 일 번지에서 황태구이와 황태 불고기 아주 잘 먹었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아주, 자, 깨끗하게 아주 잘 먹었습니다. 네. 자, 변계 대관령면 변계에 있는 황태 일 번지에서 네, 감재짱 티비의 감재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